3분 명상 1월 7일 제7회 내 마음의 날씨, 바라봄의 지혜. 안녕하세요. 3분 명상 365일 첫 일주일의 마지막인 일곱 번째 날입니다. 하늘에 매일 다른 날씨가 펼쳐지듯 우리 마음에도 햇살이 비치다. 때로는 갑작스러운 폭풍우가 몰아치기도 합니다. 우리는 마음이 즐거우면 행복감에 젖어들고 화가 나거나 슬프면 괴로움에 빠져들며 마치 거친 바다의 배처럼 마음의 날씨에 쉴 새 없이 휘둘리곤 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처럼 예측 불가능한 마음의 날씨로부터 자유로워지고 내면의 고요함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는 이런 비유가 있습니다. 마음은 흐르는 구름과 같고 본성은 푸른 하늘과 같다. 구름이 가린다고 해서 하늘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겪는 모든 감정은 잠시 머물다 지나가는 구름과 같으며 우리의 참된 본성은 그 뒤에 언제나 변함없이 존재하는 푸른 하늘과 같다는 깊은 통찰을 전해줍니다. 화가 나거나 우울할 때 우리는 종종 나는 화가 났다, 나는 우울하다고 생각하며 그 감정 자체와 나 자신을 동일시합니다. 마치 먹구름이 온 하늘을 뒤덮으면 하늘 자체가 사라진 것처럼 느끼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다르게 생각합니다. 지금 내 마음에 화라는 구름이 지나가고 있구나. 지금 내 마음에 우울함이라는 먹구름이 잠시 머물러 있구나라고 바라봅니다. 나는 구름이 아니라 그 구름을 고요히 품고 있는 드넓은 하늘입니다. 먹구름이 아무리 짙어도 결국은 지나가고 그 뒤에는 언제나 변치 않는 푸른 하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감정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기쁨도 슬픔도 분노도 평온함도 모두 잠시 왔다가 사라지는 손님과 같습니다. 이 손님들을 붙잡으려 하거나 밀어내려 애쓰지 마세요. 그저 객관적인 관찰자가 되어 내 마음에 어떤 구름이 떠다니는지 가만히 바라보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라봄의 지혜를 얻게 되면 우리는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그 파도 위에서 균형을 잡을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잠시 눈을 감고 편안한 자세로 앉아봅니다. 지금 내 마음속에는 어떤 감정의 구름이 떠다니는지 가만히 느껴봅니다. 기쁨인가요? 불안인가요? 아니면 평온함인가요? 어떤 감정이든 좋습니다. 그 감정을 판단하거나 평가하지 않고 그저 존재함을 알아차립니다. 아, 지금 내 마음에 이런 구름이 지나가는구나. 그리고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그 감정의 구름이 서서히 흩어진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 구름 뒤에 숨어있던 푸른 하늘, 즉 당신의 고요한 본성이 드러나는 것을 느껴봅니다. 어떤 날씨 속에서도 여전히 푸른 당신의 본성을 발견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결코 감정의 노예가 아닙니다. 당신은 모든 감정을 품을 수 있는 드넓은 하늘입니다. 마음 공부의 시작, 3분 명상 365. 1월 7일이었습니다. 오늘도 평온한 마음의 날씨를 누리십시오.